직곡의 오늘의 고전. 오늘은 명나라 중기의 철학자이자 정치가 및 군인으로 양명학의 창시자인 양명 왕수인 선생의 저서 전습록에 전해지는 심즉리에 대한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심즉리에 대한 가르침. 양명 왕수인. 서해가 물었다. 예컨대 부모를 섬기는 효도, 임금을 섬기는 충성, 법과 사귀는 믿음, 백성을 다스리는 어짐 등 그 사이에는 수많은 이치가 있느니 또한 살피지 않을 수 없을 듯합니다. 양명 선생께서 탄식하며 말씀하셨다. 그러한 학설의 폐단이 오래되었으니 어찌 한마디 말로 깨우칠 수 있겠는가. 우선 그대가 질문한 것에 나아가 말해보자. 가령 부모를 섬기는 경우 부모에게서 효도와 이치를 구할 수는 없고, 임금을 섬기는 경우 임금에게 충성의 이치를 구할 수는 없으며, 법과 사귀고 백성을 다스리는 경우도 법과 백성에게서 믿음과 어질의 이치를 구할 수는 없다. 모두가 다만 이 마음에 있을 뿐이니 마음이 곧 리이다. 이 마음이 사욕에 가려지지 않은 것이 바로 천리이니 밖에서 조금이라도 보탤 필요가 없다. 이 순수한 천리의 마음을 부모를 섬기는 데 드러낸 것이 바로 효도고, 임금을 섬기는 데 드러낸 것이 바로 충성이며, 법과 사귀고 백성을 다스리는 데 드러낸 것이 바로 믿음과 어질이다. 다만 이 마음에서 인욕을 제거하고 천리를 보존하는 데 힘쓰기만 하면 된다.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전. 오늘은 명나라 중기의 철학자이자 정치가 및 군인으로 양명학의 창시자인 양명 왕수인 선생의 저서 전습록에 전해지는 심즉리에 대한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마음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